오늘은 닭가슴살 볶음밥 먹을 거야. 이렇게 해서 조금 있다가 남편 일어나면 먹을게요.
잘 먹겠습니다.
네, 양배추 때문에 조금 지게 되긴 했어.
음, 맛있는데?
괜찮지?
음.
왜 늦게 잤어 그래서?
아,
몇 시? 한 세 시?
두 시 반.
아이고, 거의 세 시까지 했네. 오늘 슈퍼피드 가서 요거 하나 더 샀어. 십이월 일일까지만 세일이라서 하나 더 샀고, 그다음에 자주 먹는 요거트. 저 초코. 남편이 먹고 싶어서 산 요거. 백곱창과 요 직화곱창. 요런 건 진짜 오랜만에 먹네. 그리고 맛살. 있습니다. 끝. 우선은 요거. 이게 에어프라이어용이. 뭐가 들어있냐면 깻잎이 너무 고급지게 들어있어요. 알배추, 마늘, 또 숙주. 이거 샀어요. 이거. 요번에 유러피안은 두 가지밖에 없는 것 같아요. 원래 세 가지 정도 들어있는데. 후추. 네, 이렇게입니다. 오늘은 남편은 요거 먹습니다. 어, 오늘 남편 과메기입니다. 저는 조금 이따가 차려 먹을 거예요. 남편 먼저 줍니다.
몇 개 넣어줘?
하나만.
도톰한 것 봐, 버리네.
마늘 안 넣어줘도 돼. 초장만 찍어줘.
뭐.
마늘 필요 없다고?
어.
먹어봐요. 음! 음! 딱이다. 지금에다. 음. 이렇게 할까? 음, 맛있다. 아, 원래 해초하고 있으면 죽이겠네. 아, 원래 쪽파도 같이 있으면 딱인데.
응.
이건 별로지.
나 그냥 아직은 좀 어색한 맛?
음. 아, 오랜만에 먹는다, 과메기 진짜.
이렇게 엄청 촉촉해요. 안 될 것 같은데. 네, 도시락입니다. 오늘의 아침밥입니다. 남편 오늘 닭 되는 날 꼬꼬가 될 수 있어요. 요 장단콩 축제에서 사온 두부로 된장찌개 끓일 거예요. 확실히 단단해요, 진짜로. 이렇게 해서 조금만 끓일게요. 네, 저녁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먹어봐. 나는 조금 느끼하더라고. 그치? 아니야? 그 느끼함이 아니야? 뭔가 맛이 부족한 것 같아?
난 너무 좋다.
<laughs> 진짜?
된장찌개만 메인으로 파는지?
응.
너무 맛있다.
응.
된장찌개 너무 맛있다.
<laughs> 음. 음. 음, 너무 잘 익었다.
고추?
응.
아, 금막살사 너무 맛있는데?
<laughs>
아, 합격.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응.
이게 먹기 딱 좋아.
합격.
맛있습니까?
응.
고기도 맛있다.
응.
오늘의 도시락입니다. 오늘 아침밥입니다. 고추를 다 쓸 거예요. 예전에 해놨던 아롱사태 넣을 거예요. 이렇게 세 장 남았습니다. 와.
진짜 오랜만이다.
응, 벽에 꽂혔었는데.
너랑 둔다.
응. 여보, 후라이드 다리 먹을래? 저 양념 다리 먹을래?
나 후라이드.
나는 양념. 와, 다리 크다. 다리.
그 다리야 그거네. 큰 다리네.
응. 말없이 먹고 있었네. 결국엔 나도 손이었다.
<laughs> 아, 너가 빼올 거야.
아니야.
뜯겼어?
응.
와, 나 자면서 어제 치킨 먹었더니 속 부대껴가지고.
음, 잘하네.
아니야, 뭐 미안. 내가 먹었는데. 양 조절을 못했어. 네, 아침입니다. 식자재마트 갔다 왔어요. 우선 요 육개장. 유통기간이 이렇게 길어서 그냥 샀습니다. 남편이 며칠 전부터 호빵 호빵 하는데 요 호빵 샀어요. 남편은 오로지 단팥입니다. 종량제 봉투 요거. 요게 어육이 팔십오 퍼센트인 거예요. 감자 전분이 들어가 있어서 진짜 담백 쫄깃할지 먹어봅시다. 브로콜리, 바나나까지. 쿠팡으로 블루베리가 올 거거든요. 이렇게 간단 장보기 끝. 사실 요거랑 요거는 안 사도 되는 과소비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 분 정도 담가 놓을게요. 물기 좀 빼줄게요. 쿠팡 왔습니다. 로메인. 하트 로메인이라 좀 작을 줄 알았는데 얘도 무슨 김치 담궈도 될 것 같아요. 항상 있어야 되는 블루베리. 요게 오늘 세일이라서 두 개 샀습니다. 소고기 요걸로 미역국 끓일 거예요. 다음 주? 결혼식이 있어서 그때 신은 스타킹 샀습니다. 요렇게 끝. 아, 부족할 것 같은데 또. 어우, 마음이 편안하다. 오늘 저녁입니다. 오늘의 도시락입니다. 근데 배는 갈면 안 되겠죠? 오늘 아침밥입니다. 엄청 푸짐하죠?